일단 장첸은 대통령입니다.
저자가 쓰레기로 돼 있네요.
그렇죠.
쉬워가지고 저희는 범죄도시에
오늘도 내가 JTBC 살렸다. 감독님한테 또 전화 오는 거 아니에요? 네.
야구빠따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야구 빠따 이렇게 써 있을 겁니다. 허스윙 이렇게. 아, 저는요, 이게요, 혹시 뭐 영화가 이 지금의 모든 이 일련의 사건들을 이미 이거를 예견한 영화가 있다.
영화?
영화가 있어요. 네.
뭐가 있었을까?
네, 국민 여러분들께 이거 1000만이 넘게 본 영화입니다.
혹시 명량 얘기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네.
<laughs>
범죄도시입니다.
범죄도시?
범죄도시.
마동석?
예, 그렇습니다. 이거 제가 무릎을 딱 치실 거예요.
본인 민주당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제가 얘기하면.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잠깐만.
무슨 얘기하는 거야?
범죄도시에 그럼 한동훈 위원장이 누구랑 비견된다 이거죠?
네. 그렇죠. 한동훈 위원장은 누구랑 비견되고, 대통령은 누구랑 비견되고, 이준석은 누구랑 비견되고, 다 이게 있습니다. 캐릭터가 다 나와요.
아, 그거 설명을 우리가 설득될 수 있게 얘기해 줄 수 있다 이거죠?
예. 바로 설득됩니다. 이거 얘기하자마자 바로 설득돼요. 예.
1이에요, 2에 3에 뭐야?
네?
1, 2, 3 중에 어디?
원.
1?
원이지.
네, 당연히 원이지.
네.
<laughs> 장첸 나와야지.
장첸 나와야지. 자, 한번 가봅니다.
일단 장첸은 대통령입니다. 대통령. <laughs> 아, 생긴 걸로 비교, 생긴 걸로 비교.
뭐? 아니.
불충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생긴 걸로 비교하면 안 돼요.
아, 그 캐릭터.
생긴 걸로 캐릭터. 예. 그냥 극에서 나오는 캐릭터. 갑자기 장첸이 등장해가지고 독사파를 다 먹어버립니다.
아, 니네 아니.
예, 바로 먹어버려요, 독사. 그리고 독사를 그 자리에서 정리해버리잖아요.
정리해버리죠. 싹.
정리해버리죠. 그리고 그 주변에 독사파 있는 애들은 전부 다 그루밍 상태가 돼버립니다. 얼어버리죠.
네.
예. 그리고 그 언 상태에서 아무것도 못해요.
못해.
그게 지금 국힘의 상태입니다.
아, 국힘의 기존 권력 갖고 있던 친구들이 뭐 누가 왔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려다 완전히 싹 정리됐군요.
예. 예, 싹 얼음이 돼버리고 독사는 죽었잖아요.
네.
이준석이 죽었어요.
아, 이준석이 독사해?
아니, 살아 있어요 지금.
이준석이 독사야. 이준석이 독사야.
잘 살아 있어가지고 정치하겠다라는데.
예.
정치적으로 제거됐다는 얘기지.
그렇죠. 예.
아, 김용태 이 사람 이게 이해를 못하네.
예. 아니 왜 갑자기 천하 용인에서 용이 빠졌는데 왜 이렇게 또 갑자기 쉴드를 쳐주세요?
아니, 이전 대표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 왜 죽여요 또.
<laughs> 예.
자, 들어봐 한번.
근데 어쨌든 그 상태가 된 겁니다.
네.
그 상태가 됐고, 근데 보세요. 지금 앞으로도 이제 예견이 가능한데, 위성락이라고 기억하십니까?
네. 네. 위상락?
빡빡이.
아, 네네네네.
예. 장첸 오른팔.
네네.
장첸 오른팔이 마지막에 마약을 들고 와가지고 사실상 그 독사파를 먹고 계속 확장을 했잖아요.
네. 네.
지금 상태인데, 예, 지금 한동훈이 위성락입니다.
네.
한동훈이.
예, 왜냐면 마지막에 들어와가지고 해결사로 딱 들어오잖아요.
네. 네.
딱 들어오는데 마약을 딱 들고 들어와요. 마지막에 영화에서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조직을 이걸로 해서 키울 수가 있다라고 해서 장첸을 설득합니다.
어, 어. 어.
지금 상황이 요 상황인 거예요.
아, 장첸이 거기 설득이 되는 거죠?
그렇죠. 설득이 돼서 결국 그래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막 몇 명씩 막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작전 짜가지고 경찰들 유인하고 해가지고 결국 그 판을 만들잖아요.
어. 어. 네? 네?
지금 딱 그 판인데 결국 마지막에는 어떻게 됩니까?
아, 이 판이 그 판이네. 마동석 등장하지.
마동석이 등장해서 회심의 스트라이크를 하나 날리죠.
마동석은 누군데?
네?
주먹을 한번 날리죠.
네.
그러면서 장첸 잡히고 위성락부터 해가지고 그 조직이 쑥대밭되잖아요.
일망타진. 혼자 왔니?
예, 지금 예, 그래서 예.
나 싱글이야.
<laughs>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얘기했던 9회 말
<laughs> 네.
아, 그래서 마동석은 누군데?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상황, 그 상황이 지금 딱 그 상황을 딱 비견하고 있는 것이고요.
아, 그러니까
예. 마동석의 마지막 그 회심의 주먹은 지금 김건희 특검이 지금 날아가고 있는 겁니다.
아, 김건희 특검.
그래서 날아가고 있는 거야. 예.
아, 이걸 싹 날리는 거예요.
그렇죠. 날아가고 있는데 과연 이거를 예, 이 타석에 들어선 한동훈이 칠 수 있냐? 전 헛스윙 할 거라고 봅니다.
한동훈 헛스윙하면 그 공은 그대로 대통령한테 가는 거예요?
예. 스트라이크 존에, 그래, 스트라이크 존에 꽂히게 되겠죠. 그러면서 조직이 일망타진 25명이 잡혀가요.
아,
<laughs> 영화에서 싹 다 잡혀갑니다.
영화에서. 아, 대충 인원도 많네요.
예. 예. 그러면 이 상황에서
아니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
어?
그렇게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의 상황하고 비슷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아수라 얘기하냐 이런 반응밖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건 또 아수라로 시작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범죄 이런 얘기가
범죄도시라니까요. 오늘 이거 여의도 장르만 터져가지고 예, 넷플릭스에서 이거 봅니다.
네. 아하.
엄청나게 볼 겁니다.
아, 이거 보고 범죄도시 다시 본다.
범죄도시. 그렇죠. 범죄도시 오늘 떡상.
아.
예.
아, 김용태 최고 뭐 아니.
바깥에서 아니 갑자기 스태프분들이 막 웃으셔가지고 아니 어디서 웃어야 되는지 제가 개그 포인트를 몰라서.
아니, 그러니까 봐봐요. 아니, 우리 아니, 이동학 최고처럼 뭐래도 준비를 해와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이렇게 그 범죄 프레임으로 가면
아니 이거를 뭘?
네.
민주당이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알잖아요.
뭐 해봐요.
금시초문인데요. 왜요?
아니 민주당 송영길 전 대표 지금 구속되어 계시고
물병을 던져버려.
<laughs> 현 대표 지금 여러 재판에 연루돼 계시고 이런 상황에서 그런 범죄 의혹으로 가게 되면 민주당이 불리할 수밖에 없죠.
예. 예.
그동안 윤석열 사단이 쳐놓은 함정, 예, 이런 것들이 꽤 많고요.
아, 약해. 예. 예. 예.
공권력을 이 강압적으로 막 남용했던 이런 것들도 결국 드러나게 될 거예요.
음. 음.
그 이면에서 다 벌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예. 김용태 최고위원.
예.
근데 제가 오기 전에 그 선수 출신한테 물어봤어요.
예. 좀 강하게 좀 갑시다. 선수?
야구 선수 출신한테 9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면 어떻게 되냐.
네네.
휘둘르는 게 맞다 그러더라고요.
휘둘러야지.
비슷하게 들어오는 건 다 휘둘러야 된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뭐 한동훈 비대위원장 지명자죠 지금.
음?
한동훈 지명자께서 뭐 본인의 역할에 따라서 아마 본인의 정치적인 행보도 달라지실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많은 언론에서 보시듯이 내년 총선은 여당에게도 중요하지만 당연히 한동훈 장관의 어떤 나름대로의 향후의 정치 행보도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한동훈 지명자께서 바뀌지 않을 수가 없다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아니, 근데 지명했는데
오,
네.
수락하면 그냥 바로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저희가 전국위원회라고 이제 거기서 승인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지명하고 후보 수락하면 그 다음에 전국위에서 승인 이렇게 하면 이제 딱.
예. 예. 전국위를 소집하고 이제 승인하면 네.
아, 그래.
그때부터 3일 뒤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언제 해요, 전국이?
예.
3일 뒤에. 그러면 크리스마스쯤 하겠네요?
26일 날인 걸로 알고 있고요.
아, 크리스마스 바로 다음 날.
예. 예.
그럼 27일 날 뜨겠네요.
어떤 게?
비대위원장이.
아니 26일 날 이제 추인이 되면 승인이 되면 바로 이제 비대위원장직으로 시작할 수 있고.
네. 그 다음날 이준석 탈당하고.
네?
아, 27일 참, 예고됐으니까.
27일 탈당 예정이죠.
네.
근데 뭐 지금 상황에서는 이준석 전 대표 창당의 의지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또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 오시게 되면 이준석 전 대표의 만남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되는 생각이 있고요.
예.
그 과정에서
그날 바로 만나야 되겠네요. 그럼 26일 날.
만날 필요가 전 당연히 있다고 생각해요.
예.
아무래도 두 분이 좀 이야기 오고 갈 것들이 있고 분명히
막판에 뭐 되돌리고 이런 거 가능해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근데 좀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네.
아무래도 이준석 전 대표도 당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언을 했던 바가 있고
만나러 갈 때 실제로 그 야구바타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이준석 씨.
야구 빠따에 이렇게 써 있을 겁니다. 헛스윙 이렇게 헛수고예요.
아, 헛수고예요?
예, 지금 한동훈 장관이 성공하려면, 한동훈 전 장관이 비대위원장으로 성공하려면 윤석열의 전철을 그대로 밟아야 됩니다.
안 돼. 네. 성공하려면?
그렇죠. 윤석열 사단에서 본인이 함께 윤석열과 했던 행위를 그대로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어떤 거예요, 그게?
아니, 살아있는 권력에 도전해야죠.
아, 윤석열 대통령의?
예, 살아있는 권력에, 예, 잘못됐다. 김건희 특검 받겠다. 50억 대장동 특검 다 받겠다.
아,
이제 국힘은 완전히 한동훈 체제로 다시 간다. 국민의 바다로 뛰어들겠다.
어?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예.
어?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하면 이준석 탈당의 명분이 조금, 예, 이렇게 반을 꺾게 만들 수 있죠.
아, 한동훈은 성공할 수 있지만 그렇게 갈 수는 없죠.
예. 네.
쉽진 않은 선택이죠. 왜냐하면 결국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레임덕을 만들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지금 집권 현실 정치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집권 초반부고 저는 여당의 역할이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국정을 같이 운영하는 정당으로서 당정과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고 유기적인 관계를 연결해 나가는 것.
네.
두 번째는 입법부와 행정부의 관계로서 대통령실에 쓴소리도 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제대로 과감 없이 전달하는 것. 그 두 가지 역할을 다 해 나가는 것이 비대위원장으로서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후자의 역할만 좀 강조할 수는 없겠죠. 두 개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약간 좀 뭐 원칙적인 얘기하기로 뭐 마음 먹은 거예요?
아니, 눈빛이 흔들리는 게, 아니, 내가 잘 좋은 판단을 하고 있는 건가?
네. 왜 그랬지?
자기 확신이 조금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을 또.
현재.
예.
아, 왜 그래?